여러분은 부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이라면 100명 중에 100명 모두 그렇다고 대답하실 겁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죠? 누구나 부자를 꿈꾸지만 실제로 주변을 둘러보면 주식으로 돈을 벌었다는 사람보다는 잃었다는 사람이 훨씬 더 많거든요. 왜 그럴까요? 그 사람들이 운이 없어서일까요? 아니면 공부를 안 해서일까요? 진실을 말씀드리면 그건 바로 돈이 불어나는 근본적인 원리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은 아무데나 투자하지 않습니다. 그들만이 공유하는 아주 강력하고 단순한 절대 공식이 있거든요. 오늘 제가 그 비밀을 아주 쉽게 마치 옆에서 이야기하듯 하나하나 풀어드릴게요. 오늘 이 영상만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도 여러분의 노후 자산이 수억 원은 달라질 겁니다. 이건 단순히 희망 섞인 이야기가 아니에요. 실제 숫자가 증명하는 팩트거든요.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 2023년 4월 어느 날을 기억하십니까? 그때 코스피 지수가 어땠는지, 환율이 얼마였는지 기억하는 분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그때 누군가는 조용히 계좌를 열어 미국 주식을 샀습니다. 그리고 2년이 지난 지금 그 사람의 계좌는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웃음이 멈추지 않을 겁니다. 반대로 그때 설마 설마 하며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분들은 지금 땅을 치며 후회하고 계실지도 몰라요. 이게 바로 정보를 아는 것과 실행하는 것의 차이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원리는 워런 버핏이 평생을 바쳐 증명했고 전 세계 금융의 중심가인 월스트리트의 CEO들이 자녀들에게만 몰래 가르쳐준다는 그 원리입니다. 이 원리만 제대로 이해하면 특별한 재능이 없어도 됩니다. 복잡한 차트를 볼 줄 몰라도 괜찮아요. 필요한 건 단 하나. 이 원리를 내 삶에 적용하겠다는 결단뿐입니다. 이제 그 부의 절대 공식을 공개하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레버리지 곱하기 복리 곱하기 시간은 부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레버리지와 복리, 그리고 시간이 한데 어우러질 때 여러분의 계좌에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이 세 가지 요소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돈은 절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지 않아요. 그냥 덧셈처럼 천천히 늘어나다가 물가 상승률에 잡아먹히고 말죠. 하지만 이 세 가지가 곱해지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오해하기 쉽지만 가장 강력한 첫 번째 요소, 레버리지에 대해 아주 깊숙하게 파헤쳐 볼 겁니다. 레버리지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보통 레버리지라고 하면 은행에서 돈 빌리는 것, 즉 빚을 먼저 떠올리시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이 레버리지는 위험한 거야, 내 돈으로만 투자해야 안전해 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부자들의 생각은 완전히 다릅니다. 레버리지는 우리말로 지렛대입니다. 아주 무거운 바위를 들어 올릴 때 맨손으로 하면 손가락만 다치죠. 하지만 길고 튼튼한 막대기 하나만 있으면 어린아이도 그 바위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경제에서도 똑같습니다. 내 노동력과 내 쌈짓돈만 가지고는 부의 산을 넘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이때 필요한 지렛대가 바로 레버리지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강조하고 싶은 진짜 레버리지는 무서운 대출이 아니라 바로 국가가 주는 세금 혜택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오늘 해결해야 할 가장 큰 고민이 나오죠. 해외 주식 계좌를 만들어서 미국 주식을 직접 살 것인가? 아니면 우리 증권사 앱에서 원화로 편하게 살 것인가? 이른바 해외 직투냐, 국내 상장 미국 ETF냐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 선택 하나가 왜 레버리지가 될까요? 바로 세금이 내 수익의 지렛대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40대 직장인 김대리님이 계십니다. 김대리님은 2023년에 큰맘 먹고 5억 원짜리 아파트를 샀습니다. 내 돈 1억 5천만 원에 대출 3억 5천만 원을 받았죠. 당시 금리는 4.5%였습니다. 한 달에 나가는 이자만 해도 130만 원이 넘었으니 김대리님 입장에서는 정말 큰 결심이었죠. 그런데 김대리님에게는 고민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아파트를 사고 남은 여유자금 5천만 원을 어떻게 굴릴까 하는 거였죠. 주변 친구들은 다들 미국 주식 직접 사야 돈 번다고 난리였습니다. 그래서 김대리님도 달러를 사서 해외 계좌로 미국 주식을 직접 샀습니다. 1년 뒤에 운 좋게 2천만 원을 벌었어요. 김대리님은 세상을 다 얻은 기분이었죠. 그런데 기쁨도 잠시. 다음 해 5월에 세금 고지서를 보고 뒷목을 잡았습니다. 해외 주식은 1년에 딱 250만 원까지만 세금을 안 떼거든요. 나머지 1,750만 원에 대해서는 22%라는 무시무시한 양도소득세를 내야 했습니다. 계산해보니 세금만 385만 원이었죠. 내가 열심히 고민해서 번 돈의 4분의 1을 국가가 쓱 가져간 겁니다. 자, 그럼 반대의 경우를 볼까요? 만약 김대리님이 그 5천만 원을 연금저축펀드나 ISA 계좌에 넣고 국내 상장 미국 ETF를 샀다면 어땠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김대리님은 그 385만 원을 세금으로 내지 않아도 됐습니다. 한 푼도요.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요? 그게 바로 국가가 설계해 놓은 합법적인 세금 레버리지, 과세이연 덕분입니다. 세금을 지금 내지 말고 나중에 나중에 아주 먼 미래에 연금으로 받을 때 천천히 내라고 밀어주는 거죠. 그럼 그 아낀 385만 원은 어디로 갈까요? 내 계좌에 그대로 남아 다시 주식을 사고 그 주식이 또 수익을 냅니다. 세금 낼 돈이 내 주머니에서 일꾼이 되어 다시 돈을 벌어다 주는 거죠. 이게 바로 부자들이 절대로 놓치지 않는 진짜 지렛대입니다. 여러분, 이 차이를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 단순히 385만 원 차이가 아니거든요. 이 돈이 10년, 20년 동안 계좌 안에서 굴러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나중에 설명해드릴 복리의 마법과 만나면 이 차이는 수천만 원, 수억 원으로 벌어집니다. 그런데도 많은 분이 그냥 남들 하니까 혹은 달러가 멋있어 보여서 해외 직투를 고집하시거든요. 물론 해외 직투도 장점이 있습니다. 1년 수익이 250만 원 미만일 때는 세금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우리 목표는 겨우 250만 원 버는 게 아니잖아요. 노후에 든든하게 쓸 수 있는 큰 돈을 만드는 게 목표라면 당연히 세금이라는 구멍부터 막아야 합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많은 분이 간과하시는 게 있는데 바로 손익통산이라는 개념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내가 주식 A에서는 1,000만 원을 벌었는데 주식 B에서는 500만 원을 잃었다고 칩시다. 그럼 내 실제 수익은 500만 원이잖아요. 해외 주식 직접 투자는 이 500만 원에 대해서만 세금을 계산해 줍니다. 번 돈과 잃은 돈을 합쳐주는 거죠. 그런데 국내 일반 계좌에서 미국 ETF를 사면 어떨까요? 여기서는 잃은 돈 500만 원은 모른 척합니다. 오직 번 돈 1,000만 원에 대해서만 15.4% 세금을 떼갑니다. 정말 억울한 일이죠. 내 실제 이익은 500만 원인데 세금은 1,000만 원 기준으로 내야 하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연금저축펀드나 IRP 같은 계좌를 활용하면 이런 억울함이 싹 사라집니다. 계좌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손실과 이익을 다 합쳐서 계산해 주거든요. 게다가 당장 세금도 안 떼가니 이보다 더 좋은 지렛대가 어디 있겠습니까? 50대 자영업자 박 사장님 이야기를 하나 더 해드릴게요. 박 사장님은 20년간 치킨집을 운영하며 모은 돈 2억 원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제 조언을 듣고 연금 계좌를 꽉 채우셨습니다. 처음에는 남들 다 하는 직접 투자 안 한다고 불안해하셨죠. 하지만 2년 뒤에 하락장이 왔을 때 박 사장님은 웃으셨습니다. 하락장에서도 세금 혜택 덕분에 실질적인 손실이 훨씬 적었거든요. 게다가 연말정산 때 세액공제로 받은 현금만 해도 100만 원이 넘었습니다. 박 사장님은 그 돈으로 다시 미국 주식을 사셨죠. 이게 바로 레버리지를 제대로 활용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 레버리지는 단순히 남의 돈을 빌리는 게 아닙니다. 내 수익을 갉아먹는 세금을 막고 그 돈을 다시 내 편으로 만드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모르면 아무리 수익률이 좋아도 밑빠진 독에 물붓기가 됩니다. 특히 50대, 60대 시니어분들에게는 이 세금 레버리지가 세상 그 어떤 투자 기법보다 중요합니다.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한 청년들은 시간이 아주 많으니 좀 실수해도 만회할 수 있죠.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는 단 한 푼의 세금도 단 한 번의 기회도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더더욱 정교한 레버리지가 필요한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할 문장이 있습니다. 수익률보다 무서운 게 세금이고 세금보다 강력한 게 세금 혜택이다. 이 문장을 가슴에 새기셔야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국내 상장, 미국 ETF와 연금 계좌의 조합은 국가가 우리에게 준 가장 큰 선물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선물을 풀어보지도 않고 그냥 구석에 밀어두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서 왜 나는 돈이 안 모일까 고민하십니다. 지렛대 없이 맨손으로 바위를 들려고 하니 당연히 힘들 수밖에요. 이제 여러분은 선택해야 합니다. 남들처럼 22% 세금 다 내면서 맨손으로 싸울 것인가? 아니면 국가가 주는 강력한 지렛대를 들고 부의 길로 편하게 갈 것인가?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이미 답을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실행하지 않는 지식은 죽은 지식이나 다름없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 강력한 레버리지를 손에 쥐었다면 그 다음에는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지렛대로 바위를 살짝 들었다면 이제 그 바위를 굴려야겠죠? 그 바위를 눈덩이처럼 거대하게 불려줄 두 번째 마법, 바로 복리에 대해 이야기해 볼 차례입니다. 레버리지가 시작을 도와주는 도구라면 복리는 그 결과를 상상도 못할 정도로 키워주는 엔진이거든요. 이 엔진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왜 이 엔진이 세금 레버리지와 만났을 때 폭발적인 힘을 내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자, 레버리지라는 지렛대로 부의 바위를 살짝 들어올리는 법을 배우셨나요? 이제 그 바위를 산 아래로 굴려야 할 때입니다. 그 바위가 굴러가면서 주변의 눈을 다 끌어모아 거대한 눈덩이가 되는 과정. 이게 바로 제가 오늘 말씀드릴 절대 공식의 두 번째 열쇠, 복리의 마법입니다. 여러분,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라는 천재 과학자 아시죠? 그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복리는 세계 8대 불가사의 중 하나이며 이를 이해하는 자는 돈을 벌고 이해하지 못하는 자는 대가를 치를 것이다 라고 말이죠. 천재 과학자가 상대성 이론보다 더 놀라운 것이라고 치켜세운 게 바로 이 복리입니다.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우리 주변을 보면 이 복리의 힘을 제대로 믿고 기다리는 분들이 정말 드물거든요. 대부분은 당장 눈앞에 작은 수익에 일희일비하다가 이 거대한 마법의 엔진을 스스로 꺼트리고 맙니다. 복리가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대단하다고 하는 걸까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복리는 이자에 이자가 붙는 겁니다. 관리는 원금에 대해서만 이자가 붙는 거라면 복리는 원금과 그동안 쌓인 이자를 한 몸으로 보고 그 전체 금액에 다시 이자를 붙여주는 방식이죠. 이게 처음에는 아주 작은 차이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 격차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벌어집니다. 제가 숫자로 정확하게 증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머릿속으로 1억 원이라는 숫자를 그려보세요. 이 1억 원을 연 10% 수익률로 투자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자, 먼저 단리입니다. 1년 뒤에는 1억 1천만 원, 2년 뒤에는 1억 2천만 원이 되겠죠. 매년 1천만 원씩만 늘어나는 겁니다. 그렇게 10년이 지나면 2억 원이 됩니다. 원금 1억에 이자 1억이 붙어서 딱 2배가 된 거죠. 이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죠? 하지만 이제 복리의 마법을 부려보겠습니다. 똑같이 1억 원을 연 10%로 복리 투자하면 10년 뒤에 얼마가 될까요?
2억 원이 아닙니다. 2억 5,937만 원, 약 2억 6천만 원이 됩니다.
달리보다 6천만 원이나 더 벌었습니다.
어떠신가요? 겨우 6천만 원 차이인가요? 여기서 멈추지 마십시오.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20년이 지나면 격차는 어떻게 될까요?
달리는 매년 1천만 원씩만 붙어서 3억 원이 됩니다. 그런데 복리는 6억 7,275만 원이 됩니다. 달리보다 두 배가 넘는 수익을 올린 거죠. 그럼 30년 뒤에는 어떨까요? 달리는 4억 원이지만 복리는 무려 17억 4,494만 원이 됩니다.
여러분, 믿어지시나요?
똑같이 1억 원으로 시작했고 똑같이 연 10% 수익률인데 달리와 복리의 차이가 13억 원 넘게 벌어진 겁니다. 이게 바로 복리가 가진 기하급수적 성장의 힘입니다. 이 마법이 일어나는 원리는 눈덩이를 굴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처음 산 정상에서 주먹만한 눈덩이를 굴릴 때는 아무리 굴려도 크기가 별로 안 커지는 것 같죠? 손바닥만 해졌다가 조금 더 커지는 정도입니다. 많은 분이 이 구간에서 포기합니다. 에이, 이거 언제 부자 되겠어? 하고 눈덩이를 발로 차버리죠. 하지만 꾹 참고 계속 굴리다 보면 어느 순간 눈덩이가 내 몸집보다 커집니다. 그때부터는 한 바퀴만 굴러도 주변의 눈을 수십 킬로그램씩 흡수하며 거대해지죠. 나중에는 내가 밀지 않아도 스스로의 무게와 속도로 굴러가며 산 전체를 뒤덮는 거대한 눈사태가 됩니다. 경제적 자유라는 건 바로 이 눈덩이가 스스로 굴러가는 단계에 도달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복리의 엔진의 가장 좋은 연료는 무엇일까요? 바로 앞 섹션에서 배운 세금 레버리지와 배당금의 재투자입니다. 제가 50대 직장인 이 부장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이 부장님은 5년 전부터 제 조언을 듣고 연금 계좌에서 국내 상장 미국 ETF를 사기 시작했습니다. 이 부장님이 가장 철저하게 지킨 원칙은 딱 하나였습니다. 바로 배당금이 들어오면 단 1원도 빼지 않고 다시 주식을 사는 데 쓰는 것이었죠.
처음에는 배당금이 한 달에 9,000원, 10,000원 정도 들어왔습니다.
이 부장님은 허탈하게 웃으셨죠. 이거 모아서 언제 부자 되나 싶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부장님은 그 10,000원으로 다시 미국 주식 조각을 샀습니다.
2년이 지나자 배당금은 5만 원으로 늘어났고 4년이 지나자 20만 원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5년이 지난 지금
이 부장님의 계좌에서는 매달 50만 원이 넘는 배당금이 나옵니다.
이제는 이 부장님이 따로 돈을 넣지 않아도 계좌 스스로가 매달 50만 원어치의 주식을 자동으로 사들이고 있는 겁니다. 이 50만 원어치의 주식은 내년에 또 더 많은 배당을 가져다 주겠죠.
이게 바로 복리의 엔진에 배당이라는 연료를 계속 들이붓는 과정입니다. 만약 이 부장님이 그 배당금을 찾아서 외식을 하거나 옷을 샀다면
이 엔진은 진작에 멈췄을 겁니다. 하지만 이 부장님은 참고 기다렸고 이제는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돈을 버는 시스템을 갖게 되신 거죠. 여기서 우리가 왜 연금 계좌에서 국내 상장 미국 ETF를 사야 하는지 다시 한번 명확해집니다. 해외 주식을 직접 투자하면 배당금을 받을 때마다 15%의 배당소득세를 먼저 떼고 줍니다. 세금이 먼저 빠져나가니까 내 눈덩이가 깎여 나가는 거죠. 하지만 연금 계좌에서는 세금을 떼지 않고 배당금 전액을 입금해 줍니다. 세금으로 나갈 돈까지 온전하게 내 계좌에 남아서 복리로 굴러가게 해주는 거죠. 1억 원을 굴릴 때 15% 세금이 빠지는 것과 안 빠지는 것의 차이는 10년 뒤에 수천만 원의 자산 차이로 돌아옵니다. 국가가 내 복리 엔진에 최고급 윤활유를 무료로 발라주고 있는 셈인데 이걸 마다할 이유가 전혀 없지 않겠습니까? 60대 시니어이신 최 여사님 이야기도 해드릴게요. 최 여사님은 처음 상담 오셨을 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나는 이제 나이도 많고 은퇴도 얼마 안 남았는데 복리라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그냥 안전하게 예금이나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저는 최 여사님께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여사님, 요즘 100세 시대입니다. 60세에 시작해도 앞으로 40년을 더 투자할 수 있습니다. 아까 30년 복리의 위력 보셨죠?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라고요. 최 여사님은 용기를 내서 매달 받는 연금 중 일부와 소액의 여유 자금을 복리 엔진에 넣으셨습니다. 3년이 지난 지금 최 여사님은 저를 만날 때마다 고맙다고 하십니다. 은행 예금에 넣어뒀다면 물가 오르는 것도 못 따라갔을 텐데 복리 계좌는 벌써 원금의 30% 넘게 수익을 내고 있거든요. 무엇보다 배당금이 늘어나는 재미에 삶의 활력을 찾으셨습니다. 이제는 자녀들에게 용돈 받는 대신 본인이 번 배당금으로 손주들 선물을 사주십니다. 이게 바로 복리가 주는 경제적 여유이자 삶의 질입니다. 복리는 단순히 숫자가 늘어나는 게임이 아닙니다. 내 미래의 시간을 사는 과정인 거죠. 하지만 여러분, 복리의 마법에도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중도 해지입니다. 복리 엔진은 시간이 흐를수록 속도가 붙는데 중간에 돈이 필요하다고 계좌를 깨버리면 엔진은 다시 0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아까 눈덩이 비유 기억하시죠? 산 중턱까지 잘 굴러가던 눈덩이를 깨버리고 다시 정상으로 올라가서 주먹만한 눈을 뭉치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절대 잃지 않을 돈, 그리고 당장 쓰지 않아도 되는 여유자금으로 시작하라는 겁니다. 그래야 시장이 흔들려도 급한 일이 생겨도 내 소중한 복리 엔진을 지켜낼 수 있거든요. 여러분, 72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내 자산이 2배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을 계산하는 아주 쉬운 방법이죠. 숫자 72를 예상 수익률로 나누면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연 6% 수익을 낸다면 72 나누기 6은 12, 즉 12년 뒤에 여러분의 자산은 2배가 됩니다. 만약 연 9% 수익을 낸다면 8년 만에 2배가 되죠. 미국 S&P 500이나 나스닥 100의 지난 수십 년간 평균 수익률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대략 10% 내외입니다.
즉, 가만히 묻어만 둬도 7년에서 8년마다 내 자산이 2배씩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한 번 2배가 된 자산이 다시 8년 뒤에는 4배가 되고 그 다음 8년 뒤에는 8배가 됩니다. 이 숫자의 공포스러울 정도의 위력을 믿으셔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한 가지 의문이 생길 겁니다. 아, 복리가 좋은 건 알겠어. 그런데 그 긴 시간을 어떻게 버티지? 시장이 폭락하면 어떡하고 내 마음이 흔들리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 말입니다. 맞습니다. 복리의 마법을 완성하는 마지막 퍼즐 조각은 바로 시간입니다. 레버리지가 엔진을 켜는 열쇠고 복리가 엔진의 원리라면 시간은 그 엔진이 목적지까지 달려갈 수 있게 해주는 도로와 같습니다. 도로가 없으면 아무리 좋은 차도 달릴 수 없겠죠. 다음 섹션에서는 이 복리의 마법을 현실로 만들어줄 가장 강력한 무기, 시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시간이 왜 돈보다 소중한지, 그리고 우리가 가진 시간이 생각보다 훨씬 더 큰 가치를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숫자로 증명해 드릴게요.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자산인 시간을 어떻게 부로 치환할 수 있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잠시 숨을 고르시고
내 계좌에서 눈덩이가 굴러가는 상상을 해보세요. 이제 그 눈덩이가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필요한 인내와 시간의 기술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이제 지렛대로 바위를 들고 복리라는 엔진을 켰습니다. 그런데 이 엔진이 아무리 좋아도 도로가 짧으면 멀리 갈 수 없겠죠. 우리 부의 절대 공식에서 가장 마지막이자 가장 강력한 요소, 바로 시간에 대해 이야기해 볼 차례입니다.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듣는 안타까운 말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아이고, 내가 10년만 젊었어도 시작했을 텐데 이제 너무 늦었지 뭐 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 투자의 세계에서 가장 늦었을 때는 없습니다. 오직 오늘 시작하지 않는 사람에게만 내일이 없을 뿐이죠. 시간은 우리가 가진 유일한 그리고 평등한 자산입니다. 돈은 빌릴 수 있고 기술은 배울 수 있지만 지나간 시간은 그 어떤 재벌도 돈을 주고 살 수 없거든요. 그래서 시간은 그 자체로 돈이고 부의 원천입니다. 시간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숫자로 한 번 더 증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 두 사람이 있습니다. 30살에 투자를 시작한 김대리와 40살에 시작한 이 부장이 있다고 칩시다. 두 사람 모두 매월 100만 원씩 연 7%의 수익률을 내는 미국 S&P500 ETF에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김 대리는 30살부터 60살까지 30년간 투자를 했고 이 부장은 40살부터 60살까지 20년간 투자를 했습니다. 두 사람의 투자 기간 차이는 딱 10년이죠. 그런데 60살이 되었을 때 두 사람의 통장 잔고는 얼마나 차이가 날까요? 30살에 시작한 김 대리는 60살에 약 15억 원을 손에 쥡니다. 그런데 40살에 시작한 이 부장은 5억 2천만 원 정도밖에 못 받습니다. 여러분, 이게 믿어지시나요? 단 10년 늦게 시작했을 뿐인데 결과는 무려 10억 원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시간의 무서움이자 위대함입니다. 김 대리가 넣은 원금은 3억 6천만 원이고 이 부자가 넣은 원금은 2억 4천만 원입니다. 원금 차이는 1억 2천만 원뿐인데 결과값은 10배 가까운 10억 원이 벌어진 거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복리라는 눈덩이가 마지막 10년 동안 가장 가파르게 커졌기 때문입니다. 이 부장이 투자를 멈춘 60살부터 김대리처럼 딱 10년만 더 기다렸다면 이 부장의 5억 2천만 원도 15억 원이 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부장에게는 그 10년의 시간이 부족했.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입버릇처럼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셔야 한다고요.
50대라고 늦었다고요?
절대 아닙니다. 요즘은 100세 시대입니다. 60살에 시작해도 우리에게는 30년, 40년의 시간이 더 남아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복리 엔진을 돌린다면 여러분의 노후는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풍요로워질 수 있거든요. 시간의 힘을 믿는 사람은 시장의 소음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이 주가가 조금만 떨어지면 무서워서 팔고 조금만 오르면 더 오를까봐 추격 매수를 하죠. 이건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시간과 싸우는 겁니다. 부자들은 시간을 견디는 힘이 있습니다. 2022년에 미국 주식이 30%씩 폭락했을 때 개미 투자자들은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시간을 믿는 고수들은 아이고, 좋은 주식을 세일 가격에 살 기회가 왔네 라며 오히려 주식을 더 모았습니다. 그들이 용감해서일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알고 있었던 거죠. 10년, 20년이라는 긴 시간의 도로 위에서 지금의 폭락은 아주 작은 웅덩이에 불과하다는 사실을요. 결국 시간은 인내하는 자에게 반드시 보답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강력한 시간의 마법을 가장 효과적으로 누릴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제가 계속 강조하는 연금계좌와 국내 상장 미국 ETF의 조합입니다. 왜냐하면 연금계좌는 구조적으로 우리를 강제로 장기 투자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연금저축이나 IRP는 한 번 돈을 넣으면 55세까지는 웬만해서는 꺼내지 않게 되죠. 중간에 깨면 세금 혜택을 뱉어내야 하니까요. 이게 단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복리의 마법을 완성할 수 있게 도와주는 가장 고마운 장치입니다. 내 의지가 약해서 자꾸 계좌에 손을 대고 싶을 때 연금 계좌라는 울타리가 내 돈을 지켜주고 시간을 벌어다 주는 거죠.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 절대 공식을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할지 딱딱 3단계로 정리해 드릴게요. 1단계는 아주 작은 시작, 종잣돈 만들기입니다. 시드머니라고도 하죠.
아까 말씀드렸죠? 빵원에는 아무리 큰 숫자를 곱해도 0입니다.
일단 씨앗이 있어야 농사를 짓죠. 지금 당장 가계부를 펼쳐보세요. 나도 모르게 새나가는 돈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한 달에 술 한두 번 덜 먹고 매일 사 먹는 커피 한 잔만 줄여도 월 30만 원, 50만 원은 충분히 만드실 수 있습니다. 50대 자영업자 정 사장님은 가게 운영이 힘들다고 투자는 꿈도 못 꾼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저랑 같이 지출 내역을 살펴보니 매달 나가는 불필요한 구독료와 통신비, 보험료가 30만 원이 넘더라고요. 정 사장님은 그 돈을 아껴서 매달 미국 ETF를 사기 시작하셨습니다. 1년이 지나니 400만 원이 넘는 씨앗이 생겼고 지금은 그 씨앗이 싹을 틔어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 이 단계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겁니다. 내 의지를 믿지 마세요.
사람은 누구나 유혹에 약합니다.
오늘 기분이 안 좋아서 쇼핑하고 싶고 내일은 주가가 떨어져서 무서워질 수 있죠. 그래서 자동이체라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월급날이나 매출이 들어오는 날 무조건 일정 금액이 연금 계좌로 넘어가서 자동으로 미국 ETF를 사게 만드십시오.
공매상장 미국 ETF는 우리 증권사 앱에서 원화로 바로 살 수 있으니 얼마나 편합니까? 밤잠 설쳐가며 미국 시장 열리길 기다릴 필요도 없고 비싼 환전 수수료 낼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한국 주식 사듯이 편하게 사면 됩니다.
이게 바로 평범한 사람이 부자가 되는 가장 똑똑한 방법입니다. 3단계는 무관심과 인내입니다. 주식 계좌를 매일 들여다보지 마세요. 매일 보면 마음만 흔들립니다. 그냥 나는 전 세계에서 가장 돈 잘 버는 미국 기업 500개의 주인이다 라는 자부심만 갖고 일상을 살아가세요. 농부가 씨를 뿌리고 매일 땅을 파헤쳐 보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계절이 바뀌면 열매는 저절로 열립니다. 원 돈은 절대 빼지 마세요. 배당금이 들어오면 그 돈으로 다시 주식을 사세요. 배당금 재투자가 복리의 마법에 기름을 붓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적어도 10년은 이 계좌의 비밀번호를 잊어버리겠다는 각오로 기다리십시오. 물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레버리지는 양날의 검이라고 말씀드렸죠. 특히 50대 이상 시니어분들은 절대 무리한 빚을 내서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젊은 사람들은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시간이 있지만 우리에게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귀하잖아요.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내 생활에 지장이 없는 여유 자금으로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폭락장이 와도 잠을 잘 수 있고 복리의 엔진을 끝까지 돌릴 수 있습니다. 또한 한두 종목에 몰빵하지 마세요. 아무리 좋은 회사도 하루아침에 망할 수 있는 게 자본주의 시장입니다. 하지만 미국이라는 나라 전체 혹은 상위 500개 기업 전체가 망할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S&P 500이나 나스닥100 같은 ETF에 투자하는 겁니다. 이게 가장 안전하면서도 가장 확실한 승부수니까요. 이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부자가 되는 공식은 정말 단순합니다. 레버리지라는 세금 혜택을 챙기고 복리라는 마법의 엔진을 켜고 시간이라는 도로를 끝까지 달리는 겁니다. 이 삼박자가 맞물릴 때 여러분의 노후는 비참한 생존이 아니라 화려한 축제가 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지금까지처럼 에이, 내가 뭘 하겠어 하며 포기하실 건가요? 아니면 단돈 10만 원이라도 좋으니 오늘 당장 계좌를 만들고 미국 주식 한 주를 사보시겠습니까? 10년 뒤에 당신은 오늘의 당신에게 눈물나게 고마워할 수도 있고 혹은 뼈저린 후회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차이는 오늘 여러분의 손가락 끝에 달려 있습니다. 준비하는 자에게 위기는 기회이고 준비하지 않는 자에게 기회는 위기입니다. 위기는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배운 절대 공식을 가슴에 새기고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한다면
그 어떤 경제적 폭풍우가 와도 여러분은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당신의 노후는 당신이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당신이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이 흐르고 있습니다.
영상 끝나자마자 바로 실행하십시오. 당신의 찬란한 노후와 경제적 자유를 위해 저 똑소리 나는 경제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똑소리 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